1. 아보카도의 주요 효능. 1. 건강한 지방 공급. 아보카도에는 몸에 좋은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심혈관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2. 풍부한 식이섬유. 아보카도 한 개에는 약 10g의 식이섬유가 포함되어 있어 소화를 돕고 포만감을 오래 지속시켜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이에요. 3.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 비타민 K, C, E 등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을 제공하며 특히 면역력 강화와 피부 건강에도 좋아요. 4. 눈 건강에도 도움. 아보카도에는 루테인과 제아잔틴이 포함되어 있어 눈의 노화를 늦추고 시력 보호에 기여해요. 2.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1. 아보카도 토마토 건강한 샐러드. 토마토와 아보카도는 함께 먹으면 항산화 효과가 극대화돼요. 토마토의 라이코펜과 아보카도의 비타민 E가 피부 건강과 면역력에 도움을 줍니다. 간단하게 샐러드로 만들어 보세요. 2. 아보카도 달걀 완벽한 아침 식사. 아보카도는 단백질과 지방이 풍부한 달걀과 잘 어울려요. 특히 토스트 위에 아보카도와 달걀을 올리면 영양 가득한 한 끼가 완성됩니다. 3. 아보카도 연어 오메가-3 콤보. 연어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식품인데 아보카도와 함께 먹으면 두 배의 건강을 챙길 수 있어요. 이 조합은 특히 심혈관 건강에 좋아요. 4. 아보카도 치아시드 스무디. 치아시드는 오메가-3 지방산과 식이섬유가 풍부한데요. 아보카도와 함께 스무디로 만들어 먹으면 영양이 가득한 음료가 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아보카도의 놀라운 효능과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보세요. 아보카도를 활용한 다양한 요리로 건강을 챙겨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